예, 우리는 이제 몇 번에 걸쳐서 프랑스 혁명사를 다룰 텐데요. 이 프랑스 혁명사는 프랑스 대혁명 천칠백팔십구 년부터 천팔백칠십일 년 이 파리 코뮌까지, 어, 이때까지 약 백 년의 혁명사라고 어, 볼 수가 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랑스의 정치사, 아, 프랑스의 정치사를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되는데요. 프랑스의 정치사는 봅시다. 마르크스가 이제 프랑스의 정치사를 프랑스 삼 부작을 통해서 했습니다. 천팔백사십팔 년 혁명, 그 다음에 나폴레옹 삼 세의 집권 과정, 그 다음에 파리 코뮌, 아, 이렇게 했었는데요. 그 과정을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프랑스의 왕국인데요. 프랑스가 국민국가를 형성하게 된, 즉 절대군주를 형성하게 된 과정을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프랑스는 이제 어, 로마 시대부터 와다가 프랑크 왕국으로 해서 현재 독일, 프랑스 이렇게 이제 그 이 같은 지역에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그 독일과 프랑스 간의 그 영토에 관한 전쟁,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고, 두 번째는 영국과 프랑스의 전쟁을 통해서 프랑스가 형성됩니다. 그래서 어, 이 백년 전쟁이 천사백오십삼 년에 끝나는데 이제 이제 잔다르크라는 음, 그 영웅, 예, 알고 있는데, 에, 천사백오십삼 년에 백년 전쟁이 끝나면서 오늘날 프랑스라는 이런 그 민족 영토, 그 다음에 프랑스 국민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면서 비로소 이제 프랑스의 이 절대 군주제가 아, 형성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이제 프랑스의 제국주의적인 식민지 획득 정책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천칠백팔십구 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프랑스 대혁명이 이, 생겼고요. 이 프랑스 대혁명은 정부가 의회정부제입니다. 의회정부제, 회의정부제. 오늘날 그 소련, 중국, 북한이 전부 다 회의정부제잖아요. 그러니까 입법부 우선, 입법부가 행정권, 사법권에 의해 있는 이런 회의정부제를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아, 처음에는 이제 그 왕을 죽이지 않았죠. 그러다 왕을 죽이고 부르주아 아, 어, 정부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에, 민중정부, 사회주의 정부는 아니고 사회정부는 아니고 민중정부로 넘어갔다가 이제 그 로베스피에르가 암살당하면서 천칠백구십오 년에 보수공화국이 성립되고, 여기에서 이제 나폴레옹이 군인으로 있다가 점차 이제 나폴레옹 인기가 높아지고 해서 어, 그 나폴레옹이 이제 그 원정, 그죠? 어, 프랑스의 식민지를 많이 획득하고 프랑스 혁명 정신을 많이 수출했는데 어쨌든 국민 투표로서 나폴레옹이 황제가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왕정이 이 생기는 거고요. 천팔백십오 년에 이제 나폴레옹이 완전히 몰락한 이후에 나폴레옹 체제가 붕괴되고 나폴레옹이 많은 식민지를 획득했죠. 이 식민지들이 원래의 그 이 스페인이라든지 포르투갈이라든지 원래의 나라로 돌아가게 됩니다. 반동체제. 그래서 이걸 천팔백십오 년에 비인체제라고 그러는데요. 이런 반동체제가 아, 천팔백십오 년에 이 건립이 됩니다. 그래서 어, 보수 왕당파의 재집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민중들의 투쟁이 있었고 천팔백삼십 년에 이러한 그 절대군주제, 절대군주제에 대한 그 이 저항이 있었는데 핵심적인 저항은 천팔백삼십 년대에는 이제 소위 말하면 투표권이었습니다. 투표권, 투표권 확대 운동인데 이러한 저항이 일부 성공해서 루이 필립으로 하는 음, 프랑스에서 입헌 군주제가 아, 아, 성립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입헌 군주제는 과거에 에, 토지 귀족의, 귀, 귀족이 아니, 귀족에서 권력을 어, 대은행, 음, 대은행 금융 귀족에게 권력을 넘겼고, 그 다음에 투표에서도 완전한 보통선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 완전한 보통선거 투표권 확대 운동이 번졌고, 이 민중의 생존권과 이 투표권 확대 운동이 결합하면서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에 왕정이 무너지면서 제이공화정이 성립이 됩니다. 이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혁명은 부르주아와 아, 노동자들이 함께 세운, 음, 그러한, 음, 혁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회공화국, 완전한 부르주아 공화국도 아니고 그래서 사회주의 공화국도 아니고 이 평등을 중시하는 사회공화국이었는데 이 혁명 직후에 이루어진 그 선거에서 어, 보수파들이 이 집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수파들은 노동자들을 배신하고, 그러니까 보수적인 부르주아들이죠. 노동자들을 배신하고 파리에 있는 노동자들을 추방합니다. 파리의 노동자들, 실업자들을 위한 국립공장이 있습니다. 그 공장을 폐쇄하고 노동자들을 추방하게 돼 노동자들이 거기에 대항해서 유월 봉기를 일으킵니다.
빈체제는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 혁명이 어, 파리라든가 오스트리아 빈이라든가, 빈체제의 핵심은 메테르니 체제입니다. 오스트리아입니다. 그래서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에 메테르니가 실각함으로써 어, 이 빈 체제가 붕괴됩니다. 바로 이때 이제 공산당 음, 선언이 나오는 거고요. 마르크스가 아, 이 시기, 그래서 천팔백사십팔 년 이월에서 유월에 노동자 봉기가 참혹하게 진압당하는데 그 과정을 천팔백오십 년에 프랑스에서 계급투쟁, 천팔백사십팔 년에서 오십 년까지를 쓰게 됩니다. 천팔백사십팔 년부터 사십구 년까지 이렇게 긴박하게 벌어졌, 천구백오십 년에 쓴 거는 천팔백사십팔 년 혁명 과정에 막스가 직접 개입을 했었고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 혁명이 끝난 후에 천팔백오십 년에 런던에 망명해서 쓰게 되게 됩니다. 이건 왜 중요하냐면은 프랑스에서 계급투쟁이라는 이 책은 프랑스 혁명, 프랑스 혁명에 막스가 직접 음, 관여도 했습니다. 그리고 독일 혁명에도 관여했고, 그래서 그 혁명 당시에 바로 쓴 게 아니라 그 이후에 썼다. 당사자였기 때문에 그 당시에 직접 쓸 시간이 없었다는 겁니다. 다른 프랑스 삼부작과 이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천팔백사십팔 년 어, 이월 혁명 직후에 선거에서 이제 부르주아들이, 부르주아들이 다수파가 되는데 여기에 공화주의 부르주아와 왕당파 부르주아들이 서로 싸우게 됩니다. 그때 왕당파 부르주아와 아, 나폴레옹이, 나폴레옹이 서로 합세해서 공화파 부르주아들을 축출해놓고, 예, 루이 나폴레옹은 결국 국민투표로, 아, 국민투표로 그 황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천팔백오십이 년에 아, 마르크스가 루이 보나파르트의 드루메르 십팔 일이라는 그러한 책을 쓰게 됩니다. 이것도 역시 런던에서 쓴 거고요. 아, 이거는 이제 위의 저작과 달리 위의 저작은 마르크스가 천팔백사십구 년까지 혁명에 직접 어, 종사를 한 겁니다. 종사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저작은 마르크스가 천팔백사십구 년 이후에는 런던으로 망명했기 때문에 런던으로 망명했기 때문에 루이 나폴레옹의 어, 황제로서의 그런 집권 과정, 그리고 부르주아, 아, 부르주아들, 공화파 부르주아와 왕당파 부르주아에 대한 관계, 이런 것들을 일부만 경험했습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일부만 경험했고 나머지는 사실은 이제 관찰자 입장에서 쓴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루이 나폴레옹은 어, 그 민족주의자, 민족주의자이기 때문에 음, 자신의 그 국내 실정을 식민지 획득으로 해서 전쟁으로 했는데 결국은 루이 나폴레옹과 독일을 통일하려는 독일을 통일하려는 어, 철혈재상 비스마르크와 충돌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스마르크는 독일을 통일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오스트리아, 같은 게르만계인 오스트리아를 굴복시켜야 했고, 두 번째는 인접국에서 독일의 통일을 반대하는 프랑스를 굴복시켜야 했기 때문에 루이 나폴레옹에게 일부러 외교적 모욕을 주면서 전쟁을 유발시킨 루이 나폴레옹이 거기에 말려들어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 당시에 프로이션은 어, 유럽에서 세계 최고의 보병, 세계 최고의 보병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루이 나폴레옹이 전쟁에서 지면서 어, 포로가 됩니다. 천팔백칠십 년에 전쟁에서 포로가 되면서 어, 제삼 공화정, 어, 루이 나폴레옹 황제니까 황제가 물러나 제삼 공화정이 되죠. 그리고 이제 그 프레이션, 음, 비스마르크는 어, 그 파리의 베르사유 궁전에 와서 거기서 이제 독일 제국을 선포하게 됩니다. 독일 제국, 독일 통일을 선포하는데 독일 통일을 어, 점령국인 파리의 베르사유 궁전에서 선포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뭐냐면 독일 통일에 그 이 반대했던 루이 나폴레옹과 어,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독일과 경쟁자였던 프랑스에 대해서 어, 자신들의 그 독일을 과시하기 위해서 어, 베르사유 궁전에서 어, 독일 제국 선포식을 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이제 프랑스 민족, 민족들, 프랑스인들의 자존심을 크게 건드리면서 프랑스의 민족주의가 아, 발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이 나폴레옹이 무너진 후 공화정이 된 후에 어, 천팔백칠십일 년 이월 팔일에 총선을 하는데 왕당파들이 이, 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전국적으로. 모든 혁명의 기본적인 거는요, 혁명은 주로 수도에서 일어나는데, 그래서 혁명 초기에는 어, 혁명 세력들이 이 권력을 잡지만 혁명 직후에 에, 이루어진 선거에서는 전국적인 선거를 하기 때문에, 전국적인 선거를 하면 농촌 지역, 이런 보수적인 지역이기 때문에 어, 선거, 혁명의 시작이라든가 주도권은 혁명 세력이지만 실제로 선거를 하기 위하면은 주로 보수파들이 당선되는 게 일반적인 예입니다. 그래서 천팔백칠십 년 이월에 왕당파가 당선됐고, 어, 이들은 이제 프레이션에 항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프로이션 군대, 독일 군대가 파리에 진입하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왕당파의 항복과 파리의 프레이션 진입에 반대하는, 그래서 몽마르트 언덕에부터 시작된 혁명이 일어나서 이제 파리 코뮌이 결성이 됩니다. 이 파리 코뮌은 이제 아, 삼월 십팔 일 날, 삼월, 삼월 십팔 일 날부터 오월 이십팔 일까지 이 정도 형태로 이제 진행되는데 삼월 이십육 일에 삼월 이십육 일에 아, 선거를 하게 됩니다. 이건 파리 코뮌, 그래서 파리에서의 시의원 선거입니다. 파리에서의 시의원 선거. 근데, 근데 파리만 혁명 세력이 장악했기 때문에 혁명 정부를 구성하는 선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파리 시민의 절반 정도가 참여해서 팔십오 명의 의원을, 시의원을 선출했죠. 그런데 이 파리 시의원들이 파리 자체를 새로운 공화국으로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자치정부인 파리 코뮌을 선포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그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이러한 어, 보불전쟁, 프랑스와 프레이션의 전쟁과 그 이후에 파리 코뮌에 관해서 글들을 여러 개 썼습니다. 이제 먼저 엥겔스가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그 천팔백칠십 년, 천팔백칠십 년 그 팔월 초, 칠월 말 팔월 초부터 그 다음에 칠십일 년 이월 때까지 먼저 어, 프랑스와 프레이션의 전쟁, 파리 코뮌 직전까지를 먼저 엥겔스가 좀 음, 썼습니다. 그리고 마르크스도 이제 그 프랑스와 프레이션에 관한 전쟁에 관해서 어, 글을 쓰지 않고 연설을 했는데 이 연설이 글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천팔백칠십 년 어, 칠월 이십삼 일, 천팔백칠십 년 칠월 이십삼 일 보불전쟁이 끝난 이후에 부르주아, 그죠? 어, 부르주아 임시정부가 있었을 때 마르크스가 국제노동자협회 평의회에서 이런 프랑스와 프레이션의 전쟁에 관해서 어, 연설을 합니다. 이 연설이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파리 코뮌이라는 책의 일부분으로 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천팔백칠십 년 구월에 역시 이 프랑스 보불전쟁이죠. 보불전쟁에 관한 두 번째 에, 연설을 하고요. 그로부터 이제 천팔백칠십일 년 오월 삼십 일, 천팔백칠십일 년 오월 삼십 일이면 파리 코뮌이 어, 오월 이십육 일인가요? 팔 일인가요? 그때 이제 그 이 오월 이십팔 일 날 음, 음, 엄청난 사망자, 수천 명이 사망하고 수만 명이 체포나 망명됐는데, 그래서 어, 그리고 나서 이틀 후죠. 오월 삼십 일 날 이번에는 이제 그 파리 코뮌에 대해서 씁니다. 그래서 제목은 이제 프랑스에서의 에, 그 내전인데, 이 내전이 그냥 내전이 아니라 시민전쟁이라는 거예요. 시민전쟁. 어, 부르주아 간의, 부르주아, 부르주아, 부르주아 간의 전쟁, 시민들의 전쟁. 어, 이렇게 돼서 영어로 하면 Civil War인데요.
이 시민에는 노동자가 있겠죠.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부르주아와 노동자, 시민 중에 부르주아와의 노동자의 전쟁, 파리 코뮌을 다룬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파리 코뮌이라는 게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합쳐놓은 거고요. 파리 코뮌이 진압당, 진압당한 이후에 다시 보수, 어, 보수공화국이 다시 그 복권이 되고 천팔백칠십오 년에 이제 헌법을 통해서 의원 내각제가 아, 도입이 됩니다. 이게 이제 계속해서 제삼공화국으로 가는 거고, 제이 차 대전에 제삼공화국이 이제 독일의 식민지가 되면서 붕괴가 됩니다. 그래서 드골은 이제 천구백사십사 년부터 사십육 년까지 아, 망명을 해서 영국에 망명을 해가지고 망명 정부의 어, 주석이 되는데, 이 당시에는 이제 프랑스에서는 비시, 비시라는 그, 어, 그 독일의 괴뢰 정권이 이, 이 성립이 됐, 됐고, 드골은 이제 망명 정부인데 실제로 이제 망명 정부이기 때문에 힘이 없죠. 그래서 영국과 미국의 후원으로 프랑스 민족의 저항을 동원하기 위해서 드골 망명 정부를 영국과 미국이 후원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힘이 없죠. 그래서 많은 모멸을, 모멸과 멸시를 많이 당했을 겁니다, 드골이. 그래서 프랑스 민족의 자존심이 많이 훼손되는데, 그래서 프랑스는 그, 드골은 그런 경험을 통해서 이제 프랑스 민족주의로 나아가게 되고, 어, 이러한 걸 자기 정치적 자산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파리가 해방된 이후에 계속해서 이제 사십육 년까지 망명정부가 유지되는데, 그때 주석을 했고, 이제 파리가 해방된 이 차 대전 직후에 예, 부터 새로운 공화국이 이제 제사공화국, 제사공화국이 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제사공화국에서는 첫 번째는 이제 어, 전쟁 직후에 이루어진 총선에서 공산당, 공산당과 오늘날 그 사회당인데 노동자 인터내셔널 프랑스 지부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좌파 연합들이 집권합니다. 그러니까 예, 이 차 대전 직후에 치러진 최초의 선거에서 드골이 집권하는 게 아니라 이 좌파 연합들이 집권합니다. 이 당시에는 이제 대통령과 실권은 수상이 아니라 국무회의 의장 이렇게 되는데, 이러한 좌파들이 계속 어, 집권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좌파 후반에는 이제 공산당이 이탈하면서 어, 공산당이 이탈하면서 좌파 연합이 무너지지만 어쨌든 간에 드골은 음, 권력을 잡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베트남과 알제리, 특히 알제리의 그 식민지 해방전쟁이라든가 알제리 내부의 내란이 일으키면서 이제 프랑스는 이 식민지 문제로 커다란 골치를 아프게 되는데, 그 시기에 이제 드골이 돌아와서 알제리 문제 해결, 해결을 주장하면서 어, 드골이 다시 예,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 국민투표로 제오공화국 헌법을 통과시킵니다. 드골 헌법이라고 하는데, 과거에 이제 의원내각제에서 대통령제로 바꾸고, 이거 이원 집정부제. 어, 대통령이 평상시에는 외교와 국방의 권한을 가지고 내치는 수상에게 맡기는 것. 그렇지만 이제 비상시국에는 내치까지 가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을 드골이 국민투표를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나폴레옹이나 루이 나폴레옹이나 다 이렇게 국민투표를 접근했는데, 드골도 국민투표로 자신의 권한, 대통령의 권한, 이제 내각제에서 대통령의 권한을, 권한을 강화시키는 이원 집정부죠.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는 것을 국민투표를 통해서 관철하고, 그 이후에도 수차례 국민투표를 통해서 자기 권력을 강화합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육십팔 년 오월 혁명이 일어났죠. 잘 알고 있는 오월 혁명, 프랑스 파리에서. 그래서 이 오월 혁명으로 노동자와 학생들, 그리고 시민들이 연합을 해서 파리에서 어, 그 봉기가 일어납니다. 봉기가 일어나는데, 그래서 그 봉기는 결국은 진압이 됩니다. 진압이 되고 선거를 하는데, 역시 이 총선에서도 어, 이 오월혁명 직후에 그러한 그 사회의 혼란, 불안 이런 거를 이제 그 우려를 하겠죠. 프랑스 파리는 진보적이지만 프랑스 전체를 보면 전국의 안정을 원하기 때문에 총선에서 드골이 세력을 강화합니다. 그러니까 오월혁명이 일어났을 때도 드골이 잡았는데 오월혁명이 진압되고 나서 드골이 세력을 강화한다. 그렇지만 일 년도 안 돼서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이십팔 일에 상원의 개혁과 지방자치의 개혁을 요구하는 이제 드골이 국민투표를 실시했는데 거기서 패배를 합니다. 그 책임을 지고 어, 드골이 이, 이 사퇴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오늘날 프랑스까지 올 때까지 뭐 커다란 정치적 격변이 이, 그 없이 예, 나름 안정적인 어, 정치 체제를 유지하고 어, 있습니다.